민주당 때문이라는 그런 생각 지난번에 한번 말씀해 주셨는데요. 그 생각에 변함이 없으신지 궁금하고, 그리고 또 사실 이 헌법재판소에서 8대 0으로 이제 인용이 됐지 않습니까? 근데 이 반헌법적인 계엄령 발동으로 윤 대통령이 탄핵된 거, 이것도 명백한 사실이고 그걸 우리가 존중하고 그걸 지켜야 제대로 된 그 민주국가가 아니겠습니까?
뭐 저는 안철수 후보님 말씀하시는 것에 동의를 하고요. 다만 대통령께서 왜 계엄을 하셨을까? 대통령께서 계엄을 한 이유는 정말 민주당이 계속해서 탄핵하고 또 특검하고 예산 다 깎아버리고 뭐 이거는 도저히 안 된다. 그리고 판사도 지금 이재명 재판하는 판사들 가면 영장도 기각해버리고 또 뭐 이번에 보면 위증교사 이런 것도 무죄해버리고 선거법도 지금 계속 이상하게 가고 이런 상태에서 거의 절망적인 상황에서 계엄을 했는데, 그렇다고 계엄이 잘했다는 게 아니라 우리 윤석열 대통령의 계엄이 그렇게 대통령으로서 나라를 위해서 하려고 하려고 해도 안 되는 이런 답답한 궁지에서 계엄을 내렸는데, 저는 계엄을 찬성 안 하고, 만약 제가 계엄하는데 불려갔다면은 그 회의 국무회의에 갔다면 저는 절대 반대를 하고, 아니 대통령.
윤석열 대통령을 잊지 말아야 한다면 구독을 눌러주세요.